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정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음력 5월, 6월, 그러니까 양력으로는 6월, 7월 될 것 같아요.
네, 5월, 6월. 그렇죠.
그쵸?
그렇게 되죠. 네, 이제
요번에는 그 삼재 중에 한 띠네요. 소띠.
그렇죠. 소띠. 아, 드는 삼재 소띠인데요. 올해는 드는 삼재 소띠라 하더라도 그렇게 뭐 나쁜 저기는 없어요. 삼재 환란은 다 누구나 겪는 거니까 그렇다고 뭐 운들은 다 괜찮으셔요.
음,
삼재라도. 근데 이제 이 삼재 때문에 꼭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득이한데 35 을축생이에요. 을축생인데 이제 5월달을 볼게요. 5월하고 6월을 볼게요. 5월달에는 강하게 내가 움직이라는 수예요. 움직이라는 수니까 뭐 가게를 하시든 사업을 하시든 뭐 이제 바삐 바삐 이제 움직인다는 얘기고요. 직장에 저기면 좀 직장에서 바쁠 거예요. 조금 바쁘면 어쨌든 그만큼 나한테 좋은 거죠.
네,
뭐 그냥 그렇게 5월달은 바쁘게 움직이라는 수고, 6월달에는 조금 삼재로 인해서 치는 형국이 조금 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차 사고든 뭐든 매사 조심하셔야 돼.
네,
삼재로 이제 삼재도 이제 1월달에 치는 사람 있고 달마다 치는 사람 다 틀려요. 근데 35 같은 경우는 6월달이면 이제 좀 강하게 치게 삼재로 인해서 치는 게 오니까 부득이 이제 조심하셔. 다리를 건너 돌다리를 건너도 저희가 신발을 신어도 마찬가지고 운전을 하셔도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에 6월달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삼재 때문에.
네,
예, 그거만 하시면 5월달은 괜찮은 반면에 6월달은 그렇습니다. 가시면 되고, 47이에요. 계축생. 계축생들도 쉽게 하면 이 소띠들이 여태까지 뭐 몇 년 동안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근데 다 또 풀릴라 하니까 이제 드는 삼재가 들어서. 근데 47도 뭐 47수에 뭐 성주운 들어와서 뭐 운 들어온 데다가 또 내가 또 드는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나쁜 삼재는 아니니까, 요번 같은 경우는 내가 하고자 하는데 진행을 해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진행을 해도 무방해요.
네,
예, 손해는 안 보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인연수도 있고요. 귀인이라고 그래요. 자꾸 인연인데 귀인을 하나 따로 운이고, 금전도 돌아가요. 금전이 돈다는 얘기예요.
음, 네,
내가 돈이 필요해서 돈을 얘기해도 돈이 된다는 얘기예요.
음,
금전이 돈다는 얘기니까 뭐를 진행하시려면 5월, 6월이 제일 피크니까 요때 한번 해보셔봐요. 응? 그러면 요거로 인해서 내가 어쨌든 제일 좋은 달에 뭐를 진행을 하고 6월 달에 금전도 들고 귀인도 들고 그러니까 요 달을 달 중에 제일 좋은 달이니까 요 달에 뭐를 한번 해보셔봐.
네,
과감하게 해보셔도 괜찮아요.
네,
그동안에 마음에 담았던 거, 생각했던 거 그거는 요 달에 실행해도 괜찮습니다.
음,
59이에요. 신축생. 59인데 드는 삼재 아홉수라 아홉수를 이제 잘 넘기셔야 되는데 또 삼재다. 삼재라 외양반 같은 경우는 뭐 올해 뭐 이 드는 삼재 운은 들어가고 아홉수 하니까 이게 두 개가 쳐요. 두 개가 쳐서 운이 들었다도 운으로 해서 조금 맞고는 가는데, 이 양반은 삼재가 조금 미리 치지 않으면 늦게 올 것 같습니다. 늦게 오면 강하게 칩니다. 그러니까 요번 같은 경우는 인간의 주위에 인간은 많다 하더라도 인간덕은 있어요. 응?
예.
인간덕은 있는데 내가 내 밥을 못 찾아 먹어요. 내가 뿌린 씨앗을 내가 받아 먹어야 되는데 못 받아 먹는 형국이니까 올해는 그냥 뭐든지 내 걸 받아 먹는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씨 뿌린다 생각하셔요. 뭐든지 매사에. 그리고 12구설 수가 있어요. 5월에 12구설이 있으니까 5월에 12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분도 신축세 이분도 조금 지병이 조금 있는데 요걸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몸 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59에 이 저기 뭐 아홉수에서 들은 삼재에서 지병이 있는 분들은 몸을 좀 관리 좀 하세요. 이 몸으로 인해서 조금 충격 조금 몸이 조금 아플 거예요, 많이. 그러니까 이분은 5월 6월 달에 썩 특히 뭐 이렇게 좋다 뭐 그게 없어요. 네. 인간의 그냥 베푼다 이렇게 사셔야지, 안 그러면 나한테 무조건 10이에요. 다 10이라서 5월 6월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5월 6월만 잘 넘기시면 삼재 좀 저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이렇게 하고 일은 하나셔요.
네.
신축 기축세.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야 뭐 여자고 남자고 다 이제 다 노안이라 많이 저기 하시는데, 이 기축세 이 양반들은 이 저기 5월 6월을 딱히 보기 전에 자꾸 이 뭐라 그러죠? 눈 있죠.
네.
눈으로 백내장이 눈으로 조금 뭐가 조금 올 것 같아요. 조만간.
음,
이게 4월에 올 수도 있고 5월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 저기 병원에 좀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눈으로 좀 강하게 백내장이 되는지 뭐가 되는지 자꾸 보이니까 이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제 일어나라 기축생 여기까지만 봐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영정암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